나무 틈으로 불어오는 바람에서 좋은 향이 나. <laughs> 저번에도 이런 말을 했었지? 어라? 항상 뭔가 되는 일이 없을 때 이 말을 하네. 눈치챘구나. 아, 원래 평범한 사람들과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데 너한테만 살짝 알려줄게. 너도 알겠지만 신의 눈은 소수의 인재만이 가질 수 있는 외부 마력 기관이야. 그들은 신의 눈을 통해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어. 사실 신의 눈 소유자는 모두 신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어. 그래서 원신이라 불리고 셀레스티아에 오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지.
원신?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단어야.
<laughs> 그건 진정한 신만이 알 수 있는 비밀이니까. 아무튼 우리에겐 신의 눈과 같은 초급 기관은 필요 없어. 그 대신 신의 마력 기관은 셀레스티아의 공명과 연결돼 있는데 그게 바로 신의 심장이야. <laughs> 이건 그냥 빛나는 유리구슬이야. 쓸데없는 의심을 피하기 위한 거지.
그럼 방금 만나자마자 날 날려버리고 너의 신의 심장까지 빼앗아간 그 나쁜 여자는 누구야?
그 사람은 시뇨라야. 우인단 십일 집행관 중 서열 팔 위, 코드네임 시뇨라. 우인단의 모든 집행관들은 그녀처럼 스네즈나야의 여왕에게서 신에 필적하는 권능을 부여받고 일반인을 뛰어넘는 힘을 얻었지.
스네즈나야의 여왕? 그럼...
응, 일곱 신 중에 한 명인 스네즈나야의 얼음의 여왕이야. 우인단 집행관들이 충성을 바치는 유일한 대상이지. 일곱 신의 관계가 전부 좋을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지만 다른 신들의 신의 심장을 빼앗을 계획을 짜고 있을 줄이야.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오백 년 전의 그녀에 대해선 잘 알지만 지금의 그녀는 낯설게 느껴져. 오백 년 전에 대재앙이 일어난 뒤부터 그녀는 나와의 모든 왕래를 끊었어. 일단 얼음신과 우인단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하자. 일곱 신을 전부 찾으려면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야. 우선 몬드의 이웃나라로 가봐. 그곳에 있는 바위신은 나와 달리 리월 전역을 직접 다스리고 있어. 바위의 신이 공식적으로 세상에 내려오는 건 일 년에 딱 한 번뿐이야. 신의 말씀과 한 해 동안 리월을 경영해야 할 방향에 대해 알려주지.
그렇다고 해도 누구보단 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네.
에? 음, 아무튼 올해의 청신 의례가 곧 시작할 모양이야. 음, 이걸 놓치면 일 년을 꼬박 기다려야 해.
뭐? 이렇게 중요한 걸 지금 알려주면 어떡해? 그럼 나중에 봐. 빨리 가자.
잠깐, 바람 잡는 이방인. 그래. 여행자, 다시 여정에 오를 때 반드시 여행 본래의 의미를 기억해야 해. 티바트의 모든 새와 시, 도시, 여왕, 우인, 그리고 몬스터까지 모두 네 여정의 일부분이야. 종점이 전부가 아니야. 종점에 다다르기 전까지 너의 눈으로 이 세계의 곳곳을 관찰해둬. 음, 바람신의 충고는 여기까지. 이제부턴 벤티 타임이야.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얼른 해. 음유 시인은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아. 드발린은 마지막까지 바람 사신수로서의 의무를 기억하고 있었어. 그래서 나도 결코 그에게서 책임을 강제로 떨쳐내고 내가 생각하는 자유를 강요할 생각은 없어. 난 드발린이 자유의 의미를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이해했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나도 신이 되기 전에 친구한테서 자유의 의미를 배웠거든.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얼른 해. 음유 시인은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아. 응? 케이아의 정보라고? 그랬구나. 심연 교단의 이름 모를 공주가 드발린 타락 작전을 주도했다는 거야? 드발린을 심연의 전쟁 병기로 개조할 생각이었나 보군. 그나저나 심연 교단에 공주가 있단 이야긴 처음 듣는데. 그렇겠지. 하지만 최근에 생겨난 공주가 어떻게 심연 교단을 이끄는 위치까지 올라간 걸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얼른 해. 음유 시인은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아.
아까 그 우인단의 집행관, 신의 심장을 빼앗고는 바로 사라져버렸어.
기사단의 목격자가 생겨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야. 이런 일로 꼬투리 잡힌다면 공개적으로 페보니우스 기사단에 단교를 선언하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이런 일을 저질러 놓고도 몬드의 동맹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야?
아, 심연 교단의 위협에 맞서기 위해선 일곱 개국이 모두 힘을 합쳐야 하는데. 우인단은 일곱 개국에서 가장 강한 전투력을 지녔지만 그 힘을 이용해 천공의 하프를 훔치고 신의 힘을 노리며 드래곤을 이용해 기사단에 압력을 가했어.
아, 천공의 하프. 그때 다이루크가 얘기했던 것 같아. 우인단이 이 일곱 국가를 주무르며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위협할 수 있는 건 다 그 열한 명의 집행관이 있기 때문이야.
맞아. 내가 방금 말했듯이 그들은 얼음신에게 권능을 부여받아 일반인을 초월하는 힘을 얻었어. 얼음의 여왕. 왕래를 끄는 오백 년 동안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무엇을 꾸미고 있는 걸까? 그 답은 아마도 일곱 신을 찾아 떠나는 네 여행에 미지의 영향을 끼치게 될 거야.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얼른 해. 음유 시인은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아. 방금 말했듯이 신의 눈의 소유자는 원신이라 불리고 셀레스티아에 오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 신의 심장은 그보다 더 상급인 원소 제어 중추이며 일곱 신좌의 상징이지. 미안하지만 일곱 신 중에 누가 네 오빠를 데려갔는진 나도 몰라. 아, 그러고 보니 나도 일곱 신 중 한 명으로서 아직 혐의를 못 벗었구나.
하지만 각설이는 그냥 겉모습일 뿐이잖아. 그걸로 판단할 순 없어.
<laughs> 역시 우린 좋은 파트너야. 동생을 찾고 나면 새로운 바람 사신수가 되어보지 않을래?
음, 별로 내키지 않아 보이는데? 히, 바람 사신수가 되면 사람들이 나한테 맛있는 걸 바치는 거 맞지? 그럼 나는 어때?
<laughs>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얼른 해. 음유 시인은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아. 그럼 어서 리월로 출발해. 올해의 청신 의뢰를 놓치면 일 년을 더 기다려야 해.